모든 출구를 봉쇄하고 신호에 맞춰 일시 진입한다. 돌발 상황에 대비 안전에 만전을 기하도록 한다. 삼, 이, 일, 하강.
환기 좀 시켜라. 어? 야, 도박하는 애들이 폐가망신으로 뒤지는 게 아니라 폐질환으로 뒤지는 거야. 야, 저 기능이 뭐야? 선풍기냐?
아씨, 씨. 뭐야? 아씨, 아씨, 놀래라, 씨. 뭐 꺼이고?
아우 쌍, 아우 야, 어 잠깐만, 잠깐만. 어.
청소 도구가 없네? 창문 떼베끼시는 분은 아니고, 그럼 뭐 경찰, 형사 뭐 그런 건가?
오, 야, 이러고 있는데 알아봐주니까 씨, 되게 고맙다, 야. 어? 아우 나 씨발 정말 진짜 쌍 정말.
아니, 천백짜리 고스톱 치는 거 잡겠다고 이러고 위험하게 있어요.
넌 고마우니까 내가 안 잡을게. 야, 너네 저쪽에 손 들고 서 있어. 우린 약쟁이 담당일게.
예? 예?
그렇지. 아이고, 이건 또 왜 내려가고 있어? 어?
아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.
저기랑 저 일행 아니야?
오!
어.
좀 잡아줘. 어, 어.
아니, 모양새 빠지게 이게 뭐냐 이게 이게 어? 밧줄 연결했으면은 어? 점프 쫙 해가지고 창문 와장창 깨고 여기서 앞구르기 쫙 하고 경찰봉 쫙 하고 어? 한 대도 안 맞고 어? 깔 때까지 까고 어? 확 엎어트리고 수갑 딱 채우고 미란다 원칙 거리면서 엎고 아, 그런 모양새 아니야?
돈 없어 이 새끼야. 창문 깨지면 누가 변상해?
아이.
안전한 타이밍.
아니, 달리기를 못하면 뭐라도 집어탈 생각을 하셔야지. 어? 꼭 그렇게 발로만 뛰셔. 뭔 고집이야 그게. 아이고 많이 아파. 수갑 찾아. 수갑이? 수갑이 어디 갔냐? 수갑 좀.
아, 이번에 환동이도 시내버스가 잡았다며?
마을버스였어!
다 따라와, 같이 먹게. 소고기야, 따라와.
정신 안 차리실게.
물론 우리만 아는 비밀. 왜? 동생 상대로 자존심 상해요? 말어?
동생이라고 생각한 적 한 번도 없어. 형.
저 이거 너무 무모한 거 아닙니까? 마 형사님이 아줌마 스토킹 해가지고 얼굴이 노출됐다고는 하지만 한 곳에 오래 이렇게 머무는 것도 너무 소모적이고 이거 뭐 언제 뜰지도 모르는데 떴어! 오!
뭐 하는 거예요?
일, 이, 삼,
사.
씨발.
희한한 사람들이구만. 이거나 먹어, 서비스요.
아니 왜 서비스를 마음대로 줘요?
서비스에 주는 놈 마음이지.